껌돌입니다. 오늘은 마크를 할 거예요. 조용히 해야 돼요, 여기서. 마크를 할 건데 먼저 이 인칭으로 할게요. 제가 점프맵을 잘 못하는 관계로 흙을 쌓아놨습니다. 저는 핸드폰인데도 더 못해서 아이고, 전 정말 못합니다. 여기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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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오, 큰일 날 뻔했다. 으차. 죄송합니다. 왜 이러지? 네. 오늘은 말은 안 할 거예요. 와, 야, 밤이 왜 안 돼? 야, 이거 밤 되게 하는 법 있냐? 알았어요. 비제이 수인님과 함께 할게요. 수인님은 게임을 아주 잘합니다. 저보다 동생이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악. 이 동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한 삼 일 후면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오 일 후에 올라갈, 올라갈 예정입니다.
제가
삼삼 삼삼삼삼.
점프맵을 아예 아예 못합니다. 어, 아니, 버그를 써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둘. 와, 겁나 높네. 오, 뚫어. 아, 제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와. 아, 근데 흙이 너무 모자란데? 어떡하지? 오케이. 간다. 어. <laughs> 여러분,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간다. 이야, 오. 자, 전 이제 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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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오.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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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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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올라가야 돼. <laughs> 네, 옆에 있는 비제이 수인님과 간단한 멀티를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수인님. 이 친구는 아주 게임을 잘하는 친구라서. 근데 멀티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누구 한 명이 핫스팟을 켜야 되는데 친구가, 이 친구가 킨다 하네요. 어서 키세요. 형, 형, 켜줄게. 형 켜줄게.
그러면 어디, 어, 어느 쪽으로 가지?
잠깐만, 잠깐만. 이모, 이모.
여기서 어디로 가지? 일로 올라가면 되지?
네. 네.
그래, 여기 많지?
네.
어.
제가
잘 가가라마.
핫스팟을 켜볼 건데요. 동생이 하게 해준다니. 저랑 같이 친구, 이 친구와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뭐가 무엇인가 연결되고 있는데요. 이건가? 이건가 봅니다. 됐나요? 왜 안 되지? 자, 방을 이 친구가 만들어준대요. 아니, 이걸로 같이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친구.
어세요.
잠깐만요. 핫스팟 연결이 안 된 것 같은데. 됐니?
실행 중.
실행 중이래? 핫스팟을?
오세요.
기다리세요. 냅둬봐, 냅둬봐, 그거. 냅둬보라고. 냅둬보라고. <clears throat> 네. 아니, 멀티를 하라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어, 어, 이건가? 어떤 겁니까?
이거요.
알피타임? 알겠습니다. 응? 뭐요, 이거? 맞아?
네.
이거 아니야?
그거, 음, 아빠, 음, 음,
아니, 조용히 해봐. 맞는 거 같은지?
어.
연기. 어, 됐어. 기다려봐.
네?
응? 이거 아니야?
어떻게?
어, 됐네. 자, 멀티를 해볼게요.
어, 됐다.
자, 들어오세요, 친구.
응? 응.
자, 친구가 어딨나요? 저 일 단계입니까?
일 단계. 응.
자, 일 단계면 제가 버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와!
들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아.
안녕하세요. 당신도 스티브인가요? <laughs> 아야, 아, 짜.
바이바이. 바이바이. 난 떨어지다.
기다려야.
바이바이.
야, 이렇게 해야 돼.
아, 죽었다.
그래서 나, 나, 어. 아니, 타이틀 하면 나가야 되는데.
아, 서버 연기 끊겼습니다.
들어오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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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떨어졌다.
일단 와서 용암에 죽은 다음에 제가 방, 방, 버그를 알려드릴게요.
좀.
자, 떨어지고 바로 나가세요. 나가! 봐봐. 형 봐봐. 나가! 나가! 다 됐지? 플레이 들어가서 십 단계 점프맵 다 됐어요. 자, 됐죠?